여기 있는 망자 김수홍의 재판을 허락해 주십시오.
어떻게 저승차사가 저승에 테러를 해? 그것도 소멸시켜야 마땅한 원기까지 데리고 와서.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려, 김수홍.
영상에 어울리는 음악을 찾고 계신가요? 뮤직플러그가 선곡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웹툰 원작을 바탕으로 제작되어 화제가 되었던 영화 신과 함께 두 번째 이야기, 인과 연입니다.
김수홍 그만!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기회를 주십시오. 저승을 관장하시는 염라 대왕님을 마지막 증인으로 요청하는 바입니다.
신과 함께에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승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 수 없는 저승의 이야기를 판타지물로 그려내 더욱 신비감 있고 관심이 가게 되는 영화가 아닐까 하는데요.
너나 몰라? 우리를 직접 저승으로 데려갔다는 거야? 천년 전 고려 신족 최고의 무사 대원맹. 그래서 그랬구나. 끊어.
첫 번째 이야기죠.
저래.
죄와 벌에서 이승의 못다한 이야기를 중점에 두었다면 두 번째 이야기 인과 연에서는 저승에서 벌어지는 주인공의 심판과 함께 저승 차사들의 베일에 쌓여진 과거가 밝혀지면서 더욱 이슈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현몽이 입학식 때까지 기다려줄게. 대신 우리 기억을 찾아주고. 그래서 그날 날 죽인 거야? 천년이 지났는데도 어쩜 저렇게 애가 일관되니? 망자 운명 상처 빨리 시작해.
저승에서 심판을 받고 적들과 싸우며 벌어지는 긴박감 넘치는 해프닝.
넌 거의 고아원 원장이었어.
저승 차사들의 숨겨진 과거가 밝혀지며 밀려오는 감동의 장면에는 어떤 음악이 사용될 수
부모 잃은 여진족 아이들의 희망이자 등불이었지.
듣고 싶습니다, 선주신님.
있을지. 그럼 뮤직플러그가 선곡한 음악들 함께 들어볼까요? 오늘 선곡된 곡들은 뮤직플러그 홈페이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